Y-SMU 충남 천안 포럼 회원들은 26일부터 27일까지 어려운 가정을 위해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회원 50여 명이 참여하여 집안 청소, 도배 장판 교환, 연탄 배달 행사 등 수혜 대상자에게 꼭 필요한 봉사활동을 펼쳤으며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천안시 성정1동 마을회는 연말 연시를 맞아 관내 저소득 가정 및 경로당에 전달해달라며 사랑의 라면 100상자와 현금 80만 원을 성정1동에 기탁했습니다. 천안시 입장면 청룡태권도체육관에서 라면 트리를 장식한 라면 500봉지를 입장면 사무소에 기탁했습니다. 체육관을 다니는 학생들이 일주일간 라면을 모아 직접 트리를 장식했으며 기탁받은 라면 트리는 라면만 재포장하여 관내 기초생활수급자 및 저소득가정 20여 세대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천안시 직산읍 바르게살기위원회는 떡국떡 80박스를 준비하고 어려운 이웃과 홀로 지내는 어르신을 위한 사랑 나눔의 떡 행사를 가졌습니다. 익명의 기부천사가 쌀 400kg을 쌍용이동 주민센터에 배달해 관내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눠줬습니다. 천안시설관리공단에서 간호조무사를 채용합니다. 백석동에서 근무하게 되며 시급 5,580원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KSE에서 반도체 장비 제작 보조원을 채용합니다. 직산읍에서 근무하게 되며 월급 150만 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느티나무 방문요양센터에서 재가 요양보호사를 채용합니다. 목천읍에서 근무하게 되며 시급 7,625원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수협개발에서 하역 및 적재 단순 종사원을 채용합니다. 경천면에서 근무하게 되며 월급 152만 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백선 프렌트 산업에서 병원 청소원을 채용합니다. 두정동에서 근무하게 되며 월급 133만 원 선의 임금이 적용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일자리 종합센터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